할렐루야!
아멘.
놀라운 건 오늘 마이크가 너무 빵빵해요. 예배가 정말 즐거울 것 같아요. 와우! 이야, 놀랍다. <laughs> 네, 오늘은 온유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해요. 온유. 네. 자, 온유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이 어떤 친구들인지 한번 궁금해서요. 손병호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온유한 자들만 잡을 수 있는 놀라운 손병호 게임. 여기 있는 친구들도 한번 같이 해볼까요? 다 손을 머리 위로 들어보시죠. 자, 첫 번째, 나는 어떤 친구들의 핍박에도 화를 내지 않는다. 오, 그런 친구들만 접어. 선생님 접어야 되나? 요만큼만 접을게요. <laughs> 자, 접었어요. 자, 두 번째, 우리 민경 선생님.
엄마께 혼이 나서 속상해도 눈 째려보지 않은 친구 접으세요.
요만큼까지는 봐줄게요. 요만큼 째려보는 건 되는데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요. 자, 요만큼 되는 친구들은 접어주세요. 근데 접지 마세요. 자, 세 번째.
세 번째, 언니, 오빠, 형, 동생과 일주일에 한 번 싸운 친구는 접어주세요.
한 번까지는 용서해줘요. 한 번은 싸워도 괜찮아요. 죄송해요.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두 번인 친구들은 접으면 안 돼요. 한 번까지만 접으세요. 자, 네 번째. 내가 아무리 장난치고 짜증을 부려도 우리 엄마 아빠는 화를 내지 않아요. 오, 온유하신 엄마 아빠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접으세요. 아니, 안 접는 친구들이 이렇게 많은 부모님들 어떻게 되신 겁니까? 네, 우리 마지막 다섯 번째 민경 선생님.
온유를 사모하고 또 온유하고 싶은 친구들은 접으세요.
내가 온유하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접으세요. 자, 보자. 몇 명 있나 보자. 5개 있는 친구들이 없네요. 여기 있는 친구들은 어떻게 된 거예요, 선생님? 정리하면 안 되죠? 네, 우리 친구들 몇 명인가 볼까요? 오, 아직 그래도 있어요. 자, 우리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 두 개, 세 개밖에 못 집은 친구들은 말씀을 통해 모두 5개를 집을 수 있는 놀라운 예배가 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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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온유한 친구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선생님, 저는 온유하지 않으니까 안 일어날래요. 괜찮아요. 오늘부터 온유해질 수 있으니까 일어나세요. 자, 일어났으면 온 땅이여 하나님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땅이여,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나의 가장 나의 작은 낮은 마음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은 감사함의 평안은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께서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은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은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아멘.
네, 우리 마지막 찬양을 드리려고 해요. 오늘 마지막 찬양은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예수님의 성품이, 성령님의 권능이, 네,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찬양이기를 소망하고 바라고 또 기도합니다. 우리 마음을 들여서 이 찬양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원하고 바라고 기도. 마음을 드릴까요? 원하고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이렇게 매주마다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매주 성령의 열매들을 배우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 가운데 성령의 열매들이 한 주 한 주마다 쌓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꿈이, 예수님의 성품이, 성령님의 권능이 우리 아이들 가운데 나타나지는 놀라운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예수님을 만나는, 성령님을 만나는 놀라운 예배가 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감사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예배드리러 나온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예배가 될 것을 믿고 선포합니다. 아멘. 네, 우리 오늘 말씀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네, 우리 친구들 몇 주 동안 계속 외웠는데 다 외우시죠? 네, 우리 그럼 <laughs> 같이 한번 없는 채로 한번 빈칸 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네, 그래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 잘 말씀 읽었죠? 네. <laughs> 네, 우리 그러면 오늘 우리 외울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마태복음 5장 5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게요. 시작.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아멘.
네, 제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시작. 온유의 열매를 맺어요. 아멘. 네, 우리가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계속 보고 있는데요. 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할 때 우리 안에 성령의 열매가 맺혀진다고 했어요. 네, 오늘은 9가지 성령의 열매 중에서 여덟 번째 온유의 열매에 대해서 같이 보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 온유의 마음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네, 온유는 어떤 마음일까? 온유는 부드럽고 착한 마음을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이런 온유의 마음과 또 착한 마음과 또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착한 마음하고는 다른 마음이에요. 네, 우리 그것을 우리 친구들 기억하시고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는 이 온유의 마음은 하나님과 사람과의 그런 관계에서 나타나는 마음이에요. 네, 첫 번째는 먼저 하나님 앞에 온유한 마음. 하나님 앞에 온유한 마음은 하나님 앞에서 부드럽고 착한 마음을 말하고 있어요. 네, 그 마음은 하나님의 하라는 대로 할 수 있는 마음, 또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 또 하나님 말씀에 잘 경청하고자 하는 마음, 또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을 좋아하고 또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싫어할 수 있는 이런 부드럽고 착한 마음이 바로 온유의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은 75세의 노인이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돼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이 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네, 아마 어려웠을 거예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나이가 벌써 75세가 되었고, 그리고 자기가 살던 그 땅에서, 그 집에서 하루아침에 그냥 떠나기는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가족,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 가족, 또 집에서 기르는 가축들, 또 자기 재산, 이걸 다 가지고 떠나야 된다는 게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이 말씀에 순종해서 자기의 가족들을 다 데리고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이 가나안 땅을 향해서 떠났어요. 성경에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부드럽고 착한 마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았는데 이것이 바로 온유의 마음이에요. 두 번째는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어부로서 그물을 가지고 물고기를 잡는 삶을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이 오셔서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을 듣고 베드로는 이 말씀에 순종해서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이 한번 말씀하셨다고 해서 그 말씀에 그대로 순종할 수가 있을까요? 네, 아마 이것도 베드로도 쉽지 않은 그런 결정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그 말씀에 순종해서 따라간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대로 순종할 수 있는 부드러운 마음, 바로 온유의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온유의 마음을 가진 사람을 기뻐하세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네, 두 번째는 사람 앞에 온유한 마음이에요. 사람 앞에 온유한 마음은 사람 앞에서 부드럽고 착한 마음을 갖는 것인데, 그것은 다른 사람의 실수와 연약함을 이해해주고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에요. 그리고 자기 자신의 부족함을 겸손히 인정하는 이런 마음이에요. 우리는 죄인이어서 다른 사람의 실수와 또 연약함을 보면 그것을 우리는 공격하고 비난할 때가 많아요. 그런데 나도 하나님 앞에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인 것을 겸손히 인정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실수와 연약함을 용납하고 받아줄 수 있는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에 의해서 왕으로 선택을 받았어요. 그런데 사울 왕이 다윗을 미워해서 죽이려고 했어요. 그런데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 하는 사울 왕을 향해서 욕을 하거나 공격하지 않았어요. 자기를 힘들게 하는 사울을 죽일 기회가 있었지만 사울을 죽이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다윗은 사울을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았고 하나님이 사울 왕을 통해서 또 일하시고 또 하나님이 부족한 그 사울 왕도 사랑하시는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다윗 자신도 자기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겸손히 인정했기 때문에 이런 사울 왕을 공격하지 않고 또 죽이지 않고 사랑하고 용납할 수 있었던 것이에요.
네, 두 번째 스데반. 스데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 스데반을 사람들이 시기하고 미워해서 돌로 쳐서 공격했어요. 그 상황에서 스데반은 똑같이 돌을 들어서 사람들을 공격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자기를 돌로 쳐서 죽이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세요. 이처럼 온유한 마음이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실수와 연약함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미 자기 자신이 하나님에 의해서 용서함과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온유한 마음을 가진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네, 두 번째는 온유의 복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온유한 마음으로 순종하면서 살고 또 사람 앞에서 온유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는 사람에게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세요. 네, 오늘 말씀에 온유한 자에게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건 땅을 소유하게 된다, 땅을 선물로 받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부자가 되기 위해서 무엇을 살까요? 네, 집이요. 네, 오늘 말씀에 땅이죠. 많은 사람들이 땅을 사요. 왜냐하면 땅을 싸게 사가지고 싼 값에 사가지고 그 땅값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올라가면 그 땅값을 더 비싸게 팔아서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세상의 사람들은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온유한 자들에게 오늘 땅을 선물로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네, 우리 친구들 부자가 되기 원하시면 온유한 자가 되면 하나님의 땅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물론 여기서 말하는 땅은 우리 세상 눈에 보이는 땅이 아니라 이 세상 눈에 보이는 땅과는 비교할 수 없는 더 값지고 귀한 눈에 보이지 않은 영원한 천국을 의미하고 그리고 우리가 이 땅을 다스릴 수 있는 그 권세를 의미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부드러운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또 부드러운 마음으로 사람에게 용서하고 사랑하는 이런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 그리고 땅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능력을 가지고 이런 온유의 열매를 맺어서 영원한 천국과 땅을 다스리는 그 권세를 누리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결론입니다. 온유의 마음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 부드럽고 착한 마음을 의미합니다. 그럼 가장 이 세상에서 온유하신 분은 누구실까요?
네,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사셨고 또 우리 죄인인 우리 사람들을 위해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용서하고 사랑해 주셨어요. 이렇게 온유의 마음으로 살았던 예수님은 가장 높으신 곳 하늘 보좌에 앉으셔서 이 땅을 다스리는, 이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고 지금도 다스리고 통치하고 계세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온유하신 예수님께 와서 배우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의 거해서 예수님의 온유하심을 배우고 닮아갈 때 우리 안에 온유의 열매가 맺게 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이번 한 주 우리 친구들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온유한 마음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고 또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로 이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그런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온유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시고 또 죄인인 우리를 십자가의 사랑으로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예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그 예수님 안에 거하게 하시고 또 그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 온유하신 마음을 배우고 닮아갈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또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는 온유의 열매를 맺게 해주세요. 이번 한 주 온유의 열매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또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받아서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네, 온유의 열매를 맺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같이 읽고 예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같이 우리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네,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 우리 다음 주에 우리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